안녕하세요, PS입니다. 올해 남은 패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으나 오늘 본섭에 hotfix성 긴급 패치가 들어갔습니다. 라이엇 개발진이 13.24b 패치를 진행하겠다고 어제 밝히고 오늘 바로 적용을 한 것인데요. 심지어 패치도 한 번에 적용한 것이 아니라 순차적으로 챔피언 하나씩 하나씩 적용할 만큼 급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중간에 급하게 밸런스를 잡아야 할 정도로 꽤 중요한 패치였는데요. 패치를 받은 챔피언은 단 8개, 그러나 협곡에 가져올 파급력은 꽤 클 것으로 보입니다. 빠르게 패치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워윅이 무려 3시즌 만에 패치를 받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버프를 받는 덕인지 버프의 폭이 상당해 보이는데요. 우선 이번 버프는 정글 라인에 힘을 실어주는 방향입니다. 초반 Q스킬 몬스터 대상 최대 피해량을 크게 늘려 단일 정글 몹 사냥 속도를 개선해 주었죠. 1렙 레드, 블루를 기준으로 Q스킬 데미지가 약 38 증가한 셈이고 두꺼비를 잡을 때에도 대략 23 정도의 데미지 버프 체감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갱킹, 합류의 핵심인 W스킬의 쿨 타임도 상당히 유의미하게 줄어들면서 빨라진 캠프 속도로 남는 시간에 갱을 시도하기도 더 편해졌죠. 최근 정글 워윅의 성적은 그리 좋지는 못했지만 약 15분 이전까지는 확실한 고점을 보여주고 있었던지라 초중반 강점을 살려주는 이번 패치는 확실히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초반 고점만 확실해져도 성장 격차를 제대로 벌리면서 중후반에 힘이 빠지는 시간을 늦추고 힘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이번 패치를 통해 상당한 성적 개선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 말 많았던 요네가 결국 너프를 받게 되었습니다. 최근 저희 채널에서는 top 요네는 확실히 예전만 하지 못하다라고 짚어드렸지만 미드 요네는 그래도 건재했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밴율이 40%를 훌쩍 넘기는 상태였고 이는 다른 의미로 대단한 지표입니다. 결국 요네를 상대하는 것이 짜증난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그 불쾌함의 시작은 초반부 요네의 W shield를 믿고 들어오는 딜교였죠. 라이엇도 결국 이를 캐치하고 초반부 W 보호막을 크게 너프하였습니다. 그 대신 최대 보호막 수치는 늘려주었지만 아무래도 초중반 라인전에서 더 비중이 큰 스킬이기 때문에 너프에 가까운 조정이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요네 솔랭 전성기가 13.15 패치로 W 보호막 수치를 크게 올려주면서 시작이 되었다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이번 너프가 요네의 성적을 다시 끌어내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로 보이죠. 타격을 줄 수 있겠습니다. 대신 이미 성적이 많이 떨어져 있었던 top 요네의 경우 이미 상대적 체급이 밀리는 경우가 많았던지라 미드 요네의 성적을 좀 더 유심히 살펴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파워커브로 보면 요네는 초중반 라인전에서 강점을 가지는 커브를 보여주고 있었으니 이번 패치의 방향성이 무엇을 노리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우선은 줄어든 W 초반 보호막에 적응을 하면서 전보단 더 신중한 라인전 딜교가 요구되겠습니다.
코르키는 기본 스탯을 크게 버프받는 대신 성장 스탯을 깎는 식으로 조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번 조정이 득이 될지 실이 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우선은 버프에 가까운 조정으로 받아들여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 공격력 증가 수치가 무려 4나 되고요. 성장 공격력 너프를 체감하려면 꽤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중반까지는 공격력 측면에서 확실한 버프에 해당합니다. 주문검 아이템을 주로 사용을 하니 기본 공격력 상승 효율도 잘 받을 수 있고 무엇보다도 매우 낮은 초중반 저점을 개선해줄 만한 버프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겠습니다. 솔랭 특성상 게임 초기에 격차가 크게 벌어지면서 중후반 고점에 도달하지 못하는 상황이 많은데 초반 라인전만 조금 더 편해져도 안정적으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시간대에 도착할 수 있으니까요. 미드 코르키 픽을 이제는 적극적으로 테스트를 해봐도 될 정도의 좋은 버프입니다. 흐웨이는 분명 스킬 세트이 매우 좋으나 체급이 너무 낮아 추가 버프가 필요해 보인다. 그런데 이번 시즌 패치가 더 남아있지 않아 제 성능을 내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13.24B 패치가 갑작스레 적용이 되면서 한 차례 더 버프를 받을 수 있었고 기회를 얻게 되었네요. 이번 추가 버프는 흐웨이의 문제점으로 지적되던 부분들을 상당 부분 개선해 주었다는 점에서 꽤 의미가 있습니다. 우선 체력, 마나, 이속까지 모두 버프를 해주면서 기초 체력을 개선시켜 주었고 skill value가 떨어져 자주 사용하지 않았었던 WW 그리고 EW까지 함께 버프를 해주었죠. 흐웨이의 핵심 콤보 중 하나는 EW, QW입니다. 단 EW 전반적인 delay가 길어서 속박이 잘 걸리지 않았었는데요. 이번 패치로 EW 활용 난이도가 상당히 내려가 강력한 콤보를 쉽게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많은 유저들에게 체감이 될 버프이지 않나 싶네요. 전반적으로 크게 체급이 올라왔고 더 적극적으로 이것저것 연구를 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유저들의 숙련도가 더 올라온다면 꽤 강력한 픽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나피리는 지난 13.23 패치로 약간 지나치게 성적이 떨어졌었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따라서 E 스킬 쿨 타임을 전 구간 1초 줄여주면서 교전이 약간 더 길어졌을 때 힘을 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기본 피해량이 돌아온 건 아니기 때문에 단번에 킬각을 잡는 면에서는 여전히 초중반에 조금 아쉬울 수 있으나 Q스킬 의존도가 워낙 큰 나피리였기 때문에 E 스킬을 조금 더 빠르게 돌려 딜을 보충할 수 있게 된 점은 기분 좋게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신드라는 지난 13.19 패치 Q스킬 기본 피해량 버프 이후 천천히 상승세를 타고 있었고 최근에는 승률 49.6%, 픽률 11.1%까지 도달하면서 상당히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한국 서버를 기준으로는 너프가 시급한 정도는 아니었지만 서구권에서의 지표가 매우 뛰어났기 때문에 너프 레이더망에 걸린 것으로 보입니다. 서유럽 기준 승률 51.6%, 픽률 14.5%로 오리아나, 사일러스보다도 더 뛰어난 성적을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신드라가 뛰어난 성적을 거둘 수 있었던 이유인 중후반 value를 깎아내기 위해 Q스킬 주문력 개수 너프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최근 신드라의 파워 커브는 초중반 저점을 거친 뒤 패시브 스택이 모두 쌓이는 시점부터 다시 강해지면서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런데 Q스킬 개수가 떨어질 경우 중후반 고점이 보다 늦게 찾아올 가능성이 높고 원래 가지고 있던 초중반 저점 문제가 더 크게 다가오면서 힘을 쓰기 어려워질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너프로 한국 서버에서는 신드라가 다소 애매한 위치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결국 오리아나가 nerf를 받게 되었습니다. 지난 패치 기준 승률 50.5%, pick률 18.4%, ban률 37.4%로 OP마크를 두 장씩 받아갈 정도로 압도적인 체급을 보여주고 있었죠. 이만한 성능을 가진 오리아나가 이번 시즌 끝까지 솔랭을 압도하는 걸 잠자코 놔둘 수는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nerf의 내용은 기본 체력을 소폭 깎아내고 W 둔화율과 이속을 깎아내는 방향을 잡아두었습니다. 분명 체감은 될 만한 nerf들이지만 이전 성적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이번 nerf 이후 오리아나의 tier를 예측하는 데 의견이 많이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도주기가 부족한 오리아나의 내구도와 기동성을 깎았다는 점에서 안정성이 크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솔랭에서는 확실히 nerf 체감이 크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오리아나와 함께 mid 솔랭 패왕 자리를 차지했었던 사일러스 또한 nerf를 받았습니다. 주력 스킬인 W의 데미지, 주문력 개수 모두 깎여나갔죠. 약 70%가 넘는 사일러스 유저가 W 선마 build를 사용했고 교전 피해량과 유지력을 모두 담당하는 스킬이었던 만큼 당연 유의미한 nerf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신 나름의 돌파구를 찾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사일러스는 W 선마뿐만 아니라 QE W build도 좋은 성적을 보여주었거든요. 특히 마스터 이상 구간을 기준으로는 Q 선마 사용 빈도가 더 높았고 실제로 성능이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어 build 변화만 잘 이루어내도 충분히 nerf를 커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정글 사일러스가 W 선마 외에 다른 build를 사용하기가 어려워 더 큰 타격을 받을 수도 있겠다 싶네요. 원래 챔피언 성능도 워낙 뛰어났고 스킬 build 대안도 어느 정도 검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적응 기간만 마친다면 초기 하락세 이후 다시 지표를 회복하는 그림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치 브라이어가 연이어 nerf를 받았지만 build 최적화를 통해 타격을 최소화했던 것처럼 말이죠. 오늘은 13.24 B 패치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미 라이브 서버에 적용되었다는 점 다시 짚어드립니다. lol.ps에도 오늘부터 새로 데이터를 분류하여 13.24 B 패치 버전으로 tier list를 제공하고 있으니 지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뀐 패치 버전에서 다시 솔랭 이슈들 영상으로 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